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일단 준비한 소식은요. 일단 슬기로운 주식 트레이닝이라고 이제 플랫폼을 하나 만들었고, 그래서 오늘은 이제 반도체 관련 리뷰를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블로그에도 오늘 0시에 업로드를 했었고, 관련 내용 대해서 일단 간단하게 좀 보겠습니다. 일단 반도체 관련돼 가지고 애플, 인텔, AMD, 엔비디아, TSMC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반도체 관련돼서 애플이 왜 있냐 생각할 수도 있는데, 애플에 대한 아이폰 아니면 다른 전자장비들 이런 데에도 반도체가 많이 이용되고 있고, 그리고 애플이 워낙 많은 아이폰을 팔기 때문에 그래서 반도체 관련 리뷰에도 같이 이제 들어가 있는 기도 합니다. 그래서 일단 준비한 블로그 내용부터 우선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애플 차트입니다. 코로나 이후 이제 172.97% 상승했고요. 일단 신규 아이폰에 대해서 이제 9월 14일 공개 후 24일 출시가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특이사항으로 TSMC 3분기 애플 및 자동차 업계의 반도체 칩 우선 공급 예정이라고 되어 있고요. 그래서 애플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홈페이지 블로그에 올린 것은 이제 애플에 대한 월봉 차트고요. 이번 달 들어 이제 곧 이제 7월 달이 시작되지만 6월 달에는 애플이 8% 정도 상승했고, 코로나 이후부터 이제 이런 식으로 장대 양봉이 뜨면서 5개월 동안 쭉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고점 한번 찍고 조정받고 다시 위에 가서 신고점을 갱신하고 다시 조정 후 현재는 약간 횡보 단계인데요. 일단은 예상하는 그림은 한 번 더 신고점 불밴 상단으로 갈, 만약 흐름이 좋다고 하면 아이폰 출시와 함께 흐름이 좋다고 하면 9월달쯤 한번 불밴 상단을 충분히 이제 한 번 더 도전해 볼 수도 있을 것 같고, 현재 stochastic RSI 상태에서는 일단 좀 하락적인 측면이 있고요. 그리고 이거를 이제 한번 주봉으로 좀 돌려보겠습니다. 주봉 상단에서는 현재 5주 연속 상승에 대한 그림이 나오고 있고, 현재 구름대 위에서 차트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stochastic RSI는 현재 강세라는 신호를 알 수 있고, 그래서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전 고점, 여기를 돌파를 해줄 것인가가 가장 큰 관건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애플에 투자하고 계신 분이 있다면 이전 고점을 이제 돌파하는지를 한번 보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이전 돌파를 한다 해도 다시 한번 저항선을 한 번 더 확인하기 때문에 차트는 이전 고점을 지지하고 다시 한번 올라가는지 그 부분까지 확인을 해보신다면 가장 좋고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이전 고점이 돌파를 하고 지지를 해주냐, 요거를 항상 꼭 지켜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인텔입니다. 코로나 이후 56.98% 상승했고요. 다른 애플에 비해서는 큰 상승폭을 보이지 못했고요. 그래서 이제 관련 내용으로는 소프트웨어와 HPC, GPC 관련 부서를 신설했다는 것과 윈도우 11에서 인텔 브리지 기술을 이용한 모바일 앱 구동 가능, 이런 내용이 좀 담겨져 있고, 그래서 이제 인텔 차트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일단 인텔 달봉 먼저 확인하고요. 인텔 같은 경우는 코로나 때 이후 다른 종목보다 크게 상승하지 못하는 패턴을 보였고, 어쨌든 거의 코로나 이전이네. 코로나 이후 그 다음에 5개월 연속 상승하면서 신고가까지는 따로 갱신을 못한 상태에서 차트가 다시 한번 이렇게 장대 음봉이 발생했고, 그래서 장악형이 발생하면서 지금 세 달 연속 현재 계속 흐지부지하게 차트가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토캐닉 RSI도 이제 하락에 대한 좀 관점이 나오고 있고요. 하지만 지금 중요한 부분은 두 달 연속 하락 이후 밑꼬리를 그린 상태에서 캔들을 자꾸 이제 위로 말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음봉에 대해 이제 거래량이 점점 이제 감소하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하락에 대한, 그러니까 매도에 대한 거래량이 지속적으로 하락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긍정적으로 좀 볼 수도 있고요. 요즘 미국에서도 인텔을 많이 밀어주는 경향이기 때문에 그렇게 지금 이런 식으로 나타난 것 같고요. 캔들상에선 주봉을 확인해 보면 주봉상에서는 현재 크게 나타나고 있는 부분은 없고요. 현재 요 사이에서 지금 현재 주가가 계속 몇 주째 횡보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중요한 부분은 좀 7일선이요. 흰색 7일선 요 부분 위로 좀 캔들이 위로 좀 올라와 준다고 하면 좀 약간 상승에 대한 좀 관점으로 조금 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데 아직까지는 거기에 좀 걸쳐져 있는 상태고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 조금 지켜볼 좀 필요가 있는 종목입니다. 다음으로는 AMD는 코로나 이후 170% 상승을 했고요. 특이한 건 없고 새로운 제품 출시했고, AMD GPU가 포함된 지노스 2200은 삼성뿐만 아니라 다른 업체도 도입될 전망이다. 특이한 내용은 없고 차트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AMD는 이번 달 들어서 상승하는 추세를 보여주고 있고 현재 8.74% 상승한 상태고요. 그리고 코로나 이후 이제 크게 상승했고, 차트는 상승을 이후 조정과 다시 한번 신고가를 한번 찍고 다시 한번 조정 상태로 들어간 부분이 있고, 현재 6월달 들어서 차트는 일단 지난달 대비 장악을 하면서 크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5월 달에도 많은 하락이 있었지만 캔들을 이제 다시 올리면서 밑꼬리를 그리고 이번 달 들어 상승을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한번 신고가 100달러 여기 한번 좀 지켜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거는 지금 현재 떨어질 것 같은 상황은 크게 보이지 않고요. 그리고 스토캐닉 RSI도 현재 이제 다시 매수에 대한 게 증가하면서 위로 올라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주봉 차트입니다. 현재 주봉 상태로 계속 차트가 이제 상승을 추세를 이어가고 있고요. 이제 제일 중요한 부분은 항상 상승 추세가 일어난다고 하면 이 볼밴을 타고 캔들이 움직여 줘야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보면 이런 형태, 그리고 이런 형태, 이런 식으로 나타난다고 하면 이전 고점 100달러 충분히 이제 돌파할 수 있는 힘이 발생할 수 있고요. 만약 이런 부분이 안 나타나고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된다. 그러면 다시 한번 이런 식으로 횡보할 수 있는 상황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차트적인 측면에서는 일단 볼밴을 타고 AMD가 한 번 더 신고가를 갱신할 수 있는지, 그게 가장 큰 중점 사항이라고 봅니다. 다음은 엔비디아입니다. 코로나 이후 339.14%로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고요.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이제 비트코인 관련돼서 많이 이제 좀 주목받는 종목이고, 그래서 이제 중국 비트코인 채굴장들은 3톤 규모의 채굴 장비를 미국으로 이전 진행 중이고요. 비트코인 채굴 활동이 감소함에 따라 여전히 기판 업체들의 공급 부족 현상이 지속 중입니다. 그리고 최근 늘어난 게임 수에 맞추어 7월 말부터 RTX 3060을 공급할 공급량을 확대 예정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한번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이번 달 들어서 23.03% 현재 상승하고 있고요. 엄청 큰 장대 양봉이 나타나고 있고 4월, 어떻게 보면 3월 달부터 상승 추세가 이어나고 있는데, 어쨌든 본격적인 상승에 대한 것은 지난달부터 크게 하락 후 긴 꼬리를 만들면서 말아 올렸고, 그 이후 이번 달 계속 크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어제 또 보니까 신고가를 계속 갱신하고 있는 걸로 확인했고요. 현재 거래량도 계속 상승하고 있으면서 계속 상승하면서 일단 상승 추세를 보여주고 있고요. 일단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코로나 때도 크게 하락하지 않고 오히려 크게 이렇게 상승하면서 엄청난 수익을 이제 준 종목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엔비디아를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엄청난 부를 축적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주봉 차트를 보면 현재 몇 주째 계속 상승을 보여주고요. 그래서 신고가가 발생하고 있고 거래량도 꾸준히 터져주고 있고, 근데 이번 주 들어서 아직 거래량은 좀 저조하긴 하지만 그래도 볼밴을 타고 지속적으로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좀 더 상승적인 측면을 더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다음은 TSMC입니다. 코로나 이후 233.01% 상승했고요. 2023년 신규 생산 라인 가동으로 파운드리 초과 공급이 가능성이 있다고 이제 나오고 있고, 기존 계획보다 빠르게 자동차 반도체 칩 출하 전망이 예상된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럼 TSMC 주식을 한번 보겠습니다. TSMC 같은 경우 크게 상승 이후 이제 이런 식으로 캔들이 볼밴을 이탈하고 이후 이제 점점 안으로 들어왔고요. 항상 캔들이 이렇게 이탈하고 나온 다음에는 볼밴 안으로 들어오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 항상 좀 조심하셨으면 하고요. 그리고 현재 하락에 대한 거래량이, 매도에 대한 거래량이 점점 줄고 있기 때문에 이제 다시 한번 신고가를 향해 달려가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보고요. 그 이후로는 지난달 크게 하락 이후 다시 한번 밑꼬리가 크게 나왔고, 이번 달도 지난달보다 하락에 대한 폭이 점점 감소하면서 저점을 이제 다시 한번 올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서 좀 다시 상승에 대한 좀 강세가 다시 나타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주봉을 한번 확인해 보면 아까 본 것처럼 상승 이후 하락 조정을 계속 받고 있고, 그래서 이제 상승 국면은 이제 한번 좀 예측해 볼 수 있을 것 같고, 현재 차트상에서도 저는 지금 현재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기도 하고, 제가 보고 있는 가격대는 조정 이후 큰 상승장이 나타난다고 하면 한 200달러까지 좀 지켜볼 예정입니다. 그래서 차트가 볼밴을 타고 상승하고 이탈만 하지 않는다고 하면 최대한 보유할 거고, 이런 식으로 이탈을 한다고 하면 제가 가지고 있는 주식 물량을 한 50% 계속 분할 매도를 하면서 차트를 쭉 끌고 쭉 이제 계속 보유할 예정이기도 하고요. 더 이상의 상승에 대한 판단이 안 쓴다고 하면 전량 매도할 예정입니다. 이제 나스닥에 상장되어 있는 반도체 관련주들이 최근 들어 다시 상승에 대한 측면도 있고 기술주에 대한 상승도 많이 나타나면서 상승이 다시 한번 2차 상승이 나타나지 않나 생각하고, 이제 나스닥 같은 경우도 최근 신고가를 계속 보여주면서 상승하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 국내 대표 반도체 기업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한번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볼밴에서 이탈 이후 현재 캔들은 안쪽으로 들어가고 있고요. 지난달까지 조정에 대한 폭이 좀 나왔고, 이번 달 들어서 다시 한번 상승에 대한 이제 캔들이 나왔고, 중요한 점은 이전의 저점을 깨지 않고 캔들이 지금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이전에 하락했을 때 당시 매도에 대한 거래량이 감소했었고, 이번 달 들어 매수에 대한 거래량이 좀 많이 나오고 있고요. 현재 주봉에서도 이전 고점을 찍고 이런 식으로 박스권을 현재 그리고 있는 상태인데요. 그래서 어쨌든 지금 박스권이긴 하지만 미국에서 반도체 시장에 대해서 좀 긍정적인 영향을 많이 나온다고 하면 상승에 대한 것도 한번 지켜볼 수 있고요. 그리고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반도체만 하는 게 아니라 가전도 하고 핸드폰도 하기 때문에 약간 종합적인 것을 하기 때문에 주가가 이렇게 좀 흐지부지하게 움직이지 않나 좀 생각이 들고요.
그렇다면 삼성이 좀 흐지부지하기 때문에 어디 보자. SK 하이닉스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SK 하이닉스 같은 경우도 삼성전자와 좀 같은 캔들 성향을 보이고 있는데요. 그래도 SK 하이닉스 같은 건 반도체만 꼭 좀 집중적으로 하는 기업이다 보니까 만약에 SK 하이닉스가 크게 상승을 한다 하면 삼성전자도 아마 그런 부분이 반영돼서 뒤늦게 올라가는 경향이 있을 겁니다. 이전 상승 때도 SK 하이닉스가 먼저 달린 이후 삼성전자도 뒤따라서 올라갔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항상 SK 하이닉스가 이제 주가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먼저 예측을 하신다고 하면, 방향이 결정이 크게 나온다고 하면 그때에서 삼성전자를 매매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국내 반도체 업체 중에서 조금 더 하이닉스보다 조금 더 가벼운 주식이라고 한다고 하면 동부하이텍이 있고요. 동부하이텍 같은 경우는 파운드리 업체로서, 국내 파운드리 업체로서 그래도 SK 하이닉스 다음으로 좀 많이 파운드리 업체 삼성전자가 가장 크고 그 다음에 동부하이텍이라고 또 좀 볼 수도 있고요. 그래서 동부하이텍 같은 경우는 이번 달 들어 17.64% 상승을 하고 있고요. 가장 무거운 주식이 삼성전자, 그 다음이 좀 가벼운 게 SK 하이닉스, 그리고 좀 거래량에 따라서 주가가 확 올라오고 내려가고 좀 변동성이 큰 주식이 동부 하이텍이고, 만약에 반도체 관련돼서 좀 투자를 하고 싶다, 그리고 나는 변동성이 심한 걸 원한다, 그런 거를 원하신다면 동부 하이텍을 좀 보유하면 되지 않을까 좀 개인적인 생각이 있고요. 그래서 어쨌든 동부 하이텍이 이번 달 들어 이제 큰 장대 양봉을 보여주고 있고, 지난달 캔들을 일단 장악한 형태이기 때문에 좀 긍정적인 측면도 있고요. 현재 주봉에서도 이전 고점 찍고 차트는 이런 식으로 재고 횡보하는 형태로 나오고 있고, 일단 스토케닉 RSI 상태에서도 현재 매수에 대한 좀 강세가 좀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번 주 한번 장대 양봉이 좀 떠준다고 하면 그 추세를 좀 이어갈 것 같고요. 어쨌든 동부하이텍 같은 경우는 좀 거래량이 크게 많이 나오지 않는 종목이기도 하기 때문에 변동성이 있으니 이 점 좀 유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슬기로운 주식 트레이닝은 매주 화요일 저녁 9시에 항상 시작을 하고요. 다음 주에도 좀 더 재밌는 내용이 있다고 하면 준비해서 다시 한번 화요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모두 부자가 되셨으면 하면서 이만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